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의학박사 모형진입니다. 오늘은 요실금의 수술적 치료 후에 어떤 경우에 재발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실금 중에서 복압성 요실금이 주된 원인인 경우에는 중부요도 슬링 요법으로 해서 수술적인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그 수술적인 치료로 요도가 처짐이 교정이 돼서 소변이 새지 않는 상황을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다시 요실금이 재발이 됐다거나 다른 불편함이 생겨서 병원에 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가장 가능성이 높은 경우는 그 테이프의 장력이 요도가 밀리지 않도록 편안한 상태로 받쳐줘야 되는데, 너무 타이트하게 조여져 있는 경우에는 요도가 막혀 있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되고, 그런 경우에는 편안한 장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테이프의 위치를 조절하거나 일부분을 살짝 박리해서 끊어주는 효과를 나타내도록 해주면 소변은 편안하게 잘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이 지나서 점차적으로 수술했던 주변에 질 점막과 골반 장기들이 노화가 진행이 돼서 얇아지는 형태, 위축성 질염 상태를 경험하게 되면 수술 테이프 주변의 조직이 아주 얇아지고 약해지면서 성관계라든지 다른 어떤 외부 자극으로 인해서 테이프를 감싸주고 있는 질 조직이 헐게 되거나 노출이 되는 형태가 발생을 합니다. 그런 경우에는 노출된 테이프를 제거하고 그 주변의 조직들을 다시 수술적으로 교정을 해주면 다 해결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수술 테이프가 몸 안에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생기는 여러 가지 합병증들은 사실 매우 드문 빈도로서 발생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 20년 넘게 수천 케이스를 수술을 했지만 딱 한 분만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요. 질이 위축이 돼서 노출되는 그런 상태가 있었죠. 수술적으로 교정된 복압성 요실금 이외에 다른 방광 기능 부전으로 인한 배뇨장애 증상들, 소변을 자주 보는 빈뇨, 그리고 잔뇨감을 느끼거나 야뇨 증상들을 호소하게 되는데요. 사실 그 부분들은 수술적인 치료와는 별개로 추가적으로 우리가 방광 기능을 개선하기 위해서 적극적인 노력을 하지 않아서 생기는 노화에 따른 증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증상을 정확하게 청취한 후에 요역동학 검사 등을 통해서 방광 기능을 정확하게 평가를 하고 그에 맞는 적절한 약물 치료, 행동 치료, 자기장 치료, 운동 치료 등을 하게 되면 그런 배뇨장애 증상들은 점차 호전이 돼서 원만하게 일상생활을 잘 하실 수 있습니다. 요도와 방광의 위치를 테이프를 넣어서 딱 고정을 해놨는데, 평소에 복압이 올라가는 상태를 유발하게 되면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쪼그려 앉아서 힘을 주거나 달리기를 많이 한다거나 복부 비만이 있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하중이 많이 가해지기 때문에 수술로 삽입된 테이프의 위치가 정확하게 유지되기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반면에 골반 내 근육이라든지 코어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을 통해서 우리가 몸을 탄력 있게 유지한다고 하면 그 수술 효과는 아주 잘 유지가 될 수 있는 거죠.
요실금이 재발이 되어서 2차 수술까지 했던 사례가 있는데요. 이분은 자연분만으로 자녀분을 2명을 출산한 이후에 요실금 증상이 아주 심해져 가지고 40대 수술을 했었죠. 그 당시 아주 수술이 잘 돼가지고 잘 지내다가 이후에 이제 폐경이 오고 특별하게 에스트로겐 치료를 안 하고 그러면서 위축성 질염이 많이 심화되면서 방광류, 직장류가 동반이 되고 요실금 테이프의 위치가 자연스럽게 처지게 되는 그런 상태가 돼가지고 방광 기능 부전이 오면서 요실금도 같이 재발이 되는 사례가 있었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요실금 수술을 다시 해야 되고요. 새로운 테이프가 들어가서 다시 적절한 위치를 잡아줄 수 있도록 재수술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은 10년 이상 지나면서 우리 몸이 노화되고 주변의 조직 상태가 변화하게 되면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요실금 수술은 수십 년간 알려져 있는 수술법이 잘 보급이 돼 있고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아주 드물게 재발하는 경우에는 그 원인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진단을 해야 되고 그에 따른 치료와 정확하게 전문의의 진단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